어르신. 네, 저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총각들만 온 게 아니라 저도 왔어요. 어르신. 양기 어르신.
네, 혹시 벌레가 바퀴벌레가 나오세요? 아니면 뭐 개미 같은 게?
시골에서 나오고 막 요새는 또 개천이 있어갖고.
네.
목장 있어야지 뭐가 털털털털.
저거 치고 주무세요, 그러면? 아, 그러시면 뭐. 아예.
목장 있어야지 못 자. 목장.
아, 그래요?
아유, 이렇게 더운 데 들어오셨으니 어디요, 뭐요?
앉아 계세요, 앉아 계세요. 아, 이거 파리 모기약이니까 어머니.
예. 아유, 고맙습니다.
쓰시고.
<laughs>
어르신.
이게 끈끈이가 붙어 있어서 바퀴도 잡는데 안에 있는 약이 먹고 가가지고 이제 다 같이 죽이는 약이거든요.
나는 어쩌다.
이사님 에어로졸 하나만.
잘 되면 바로 오시잖아요. 심성. 정순? 정순. 홍정순 어르신은 어디?
옛날에 저 왔었는데 이거는 그 뿌리는 약이거든요.
뿌리는 약이.
네.
아유, 감사해. 이거 제일 반가운 거야. <laughs> 이게 제일 반갑다고.
모기가 많아서.
그래도 여기 이 모파리 모기 잡는 전문 회사에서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예, 하셔가지고 또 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고맙다.
네.
어서 가라.
네.
아유, 이게 고마워서 어쩌나. 앉을 자리도 없는 이런 집에 오셔서 이게 너무 미안해서 어쩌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유, 감사해라.
아, 뭐 자꾸 감사해요, 어머니.
이 젊은 사람들이 이 더위에 아유, 이렇게 봉사 온 게 얼마나 천복을 받는지.
건강하세요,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해요.
네.
그리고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급하게 갈게요.
예. 예, 예, 아유.
어머니 쉬세요. 나오지 마세요. 어머니 나오지 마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어머니 들어가세요.
네.
갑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어머니.
네, 네.